왜 내 애인은 매번 나를 실망시킬까? 왜 사람들은 항상 당신을 실망하게 할까요? 사람들은 언제나 내가 주는 모든 것에도 불구하고 실망을 안겨줍니다. 많은 사람들이 좌절하고 슬퍼하며 이런 질문을 자주 하곤 합니다. 이런 느낌이 자주 들면 또 이런 일을 겪을까봐, 그래서 두려워서 사람들과의 관계를 끊으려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이 실망감을 잊게 해줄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실제로 그렇게 되지는 않습니다. 그것들은 흔적을 남기죠. 어떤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보다 실망감을 더 잘 해소하고 빨리 극복합니다. 그러나 또 어떤 사람들은 수년 동안 자신을 갉아먹는 감정에 깊은 상실감을 안고 살아갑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실망의 원인은 무엇일까요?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관계를 잘 맺지 못하는 걸까요? 아니면 우리가 타인을 너무 신뢰하는 걸까요? 각 개인은 자신의 가치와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 사랑, 존경, 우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본적인 것들조차도 사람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이 자신의 기준에 백 퍼센트 동의하진 않습니다. 세상 누구도 자신의 삶에 대한 정확한 견해를 공유하지 않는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존중을 요구합니다. 우리는 최소한의 신뢰와 정직을 기대합니다. 하지만 불행히도 그런 일은 잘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모든 사람이 어느 정도 실망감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는 세상이 돌아가는 자연스러운 방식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꽤 잘 다뤄내지만 다른 사람들은 반복해서 그러한 상황에 직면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과연 왜 그런 걸까요? 첫 번째, 상대를 너무 신뢰한다. 위선은 인간 마음의 자연스러운 상태입니다. 관계를 좀 더 잘 살펴보고 싶다면 만나는 모든 사람을 맹목적으로 신뢰하지는 말아야 합니다. 진화 심리학자 로버트 쿠르즈바는 이와 관련하여 매우 흥미로운 사실을 설명합니다. 마음의 한 부분에는 가치관과 이념적 이견이 있습니다. 그러나 다른 부분은 사람들을 유혹하기 위해 독점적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우리는 사람들이 우리를 좋아하고 사람들과 어울리고 친구를 사귀고 우리가 끌려하는 사람들을 사로잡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우리는 주저하지 않고 선의의 거짓말을 하거나 위선적인 태도를 취하기도 합니다. 두 번째, 관계가 깊어지면 진정한 성격이 드러납니다. 어느 날 갑자기 우리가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한 사람이 실제로는 우리와 진실을 공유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게 될 수 있습니다. 예방 차원에서 항상 신중하게 행동해야 합니다. 일정 기간 그 사람에 대해 제대로 파악하기 전까지는 그 사람을 너무 믿지는 말아야 합니다. 세 번째, 높은 기대치. 스스로에게 묻는다면 자신을 먼저 살펴보아야 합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어떤 기대를 하고 있진 않았나요? 기대치를 조정한다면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정확히 그대가 원하는 사람이 되기를 기대하지 않는다면 궁극적으로는 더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고통스러운 관계에 대한 편견. 어떤 사람들은 자신을 해치는 경향이 있는 그런 성격을 가진 사람들과 낭만적인 관계나 우정을 맺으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공감력이 높은 남성과 여성, 이 둘은 종종 자기애주의자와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이는 많이 일어나는 일입니다. 이런 성격 유형은 우리를 더 나쁘게 끌어내는 그런 사람들을 찾습니다. 자존감이 낮거나 그 사람이 욕구가 충족되지 않은 것처럼 느끼게 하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 부딪힌 사람들은 갑자기 속임수를 깨닫게 될 때까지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깨닫지 못합니다. 다섯 번째, 주는 만큼 받는다는 것은 세상에 없습니다. 호혜는 우리가 주는 것을 정확히 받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이것이 절대적인 진실이라고 가정한다면 많은 고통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들이 준 것을 정확히 얻을 것이라고 기대합니다. 하지만 관계는 비즈니스 거래가 아닙니다. 사람들이 왜 우리를 끊임없이 실망하게 하는지 스스로에게 묻는다면 상호성에 대한 인식을 바꿔야 합니다. 호혜는 무엇보다도 다른 사람들이 주는 것을 자신이 받고 즐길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는 완전히 자유로운 행동입니다. 각 개인은 자신이 주고 싶은 것과 어떻게 줄지를 결정합니다. 예를 들어서 원하는 만큼 메시지에 응답하지 않는 친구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친구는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서 우리 곁에 있습니다. 따라서 좀 더 편안한 접근 방식을 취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관계에 투자한 모든 것과 우리에게 돌아오는 것을 측정하려고 하지 마세요. 그렇게 되면 끊임없는 실망과 감정적인 고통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주고받는 것에 신경 쓰지 않고 그저 관계를 즐기고 상호 존중하는 것에 초점을 맞추세요. 실망은 관계에서 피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들과 상호작용하면서 각자의 기대와 행동이 달라질 수 있음을 인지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러한 상황에서 배울 수 있고 우리 자신과 다른 사람들을 이해하고 수용하는 방법을 기를 수 있습니다. 관계의 복잡성을 이해하고 우리 자신을 포함한 모든 사람들에게 너그럽게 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다른 사람들이 나를 실망시키는 이유, 그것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다른 사람들이 저희를 가끔 실망시키는 것처럼 여러분도 가끔 상대방을 실망시킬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시면서 좀 더 배려 넘치는 관계 형성하시길 바라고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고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정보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